팔란티어의 상업부 총괄 책임자 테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작년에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자신들이 구현하고자 하는 시스템이 아직 1%밖에 만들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숫자적인 측면으로만 본다면 아직 팔란티어의 고객사 수가 600개가 채 안 되거든요. 미국 정부 하나로부터 나오는 매출이 미국 상업부 전체 매출보다 커요. 팔란티어가 가고자 하는 시장의 크기는 무한하다.
여러분 이해를 잘 하셨나요? 자, 온톨로지. 아, 이게 진짜 그 설명하기 어려운 개념인데 진짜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한 번만 다시 한번 딱 온톨로지 뭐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는 거죠?
온톨로지 자체는 백엔드 데이터를 처리하는 시스템이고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담당자가 이 도구를 이용해서 내가 기업의 문제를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지를 일단 드러냅니다.
네.
그런데 처음 드러낸 이 파악한 내용이 처음엔 정확할 수 없겠죠. 그래서 구성원들이 실시간으로 의사결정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개선을 일으키고 그러면서 문제에 더 본질적으로 다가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최적의 솔루션이 나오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회사에서 일하면서 장난감처럼 사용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좋아지는 그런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장난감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쨌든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데 그게 또 이제 영향을 주고 받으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좋은 방향으로.
장난감이라기보다는 <laughs> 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온톨로지가 있기 전에 결국 문제 중심으로 접근한 방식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문제 중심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사고의 흐름이 이렇게 돼요.
문제 중심으로.
이 문제가 어디서 왔지?
아하.
그리고 이 문제는 어디로 흘러가지? 이렇게 결국 사고를 하게 되면은 결국 최상의 문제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 해결을 지역적으로 해결하려는 게 아니라 이 기업 전체의 관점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아.
그렇게 온톨로지가 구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그 팔란티어는 이 시스템을 다른 기업들에게 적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은데, 이거를 기업 입장에서는 팔란티어를 하려면은 어떤 순서를 거쳐야 되나요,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부트캠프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 부트캠프가 뭐냐면은 이 소프트웨어를 체험해보는 기간이에요. 한 2, 3일 정도인데 기업의 문제들 중에서 마이너한 문제들이 있겠죠.
작은 문제들.
마이너, 작은 문제들을 갖고 와서 2, 3일 안에 디지털 트윈으로 구현하고 그 안에서 최적의 솔루션을 만들게 됩니다.
작은 것부터.
네. 그래서 실제 작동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아, 아.
그 작동하는 모습을 그 고객사의 임원진들에게 보여준다고 해요. 그럼 임원진 분들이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아, 아하.
<laughs> 예, 실제로 작동을 하니까요.
아하.
그런데 이제 다른 경쟁사들과의 좀 다른 점은 다른 경쟁사들은 대체로 가상의 예제를 갖고 이것을 경험하게 해준다라고 해요. 근데 팔란티어는 기업의 실제 문제를 갖고 2, 3일 만에 해결을 해버리니까 거기서부터 일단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트캠프의 과정을 거쳐서 정식 고객으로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고 또 다른 경우에는 메이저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는 거죠.
네. 아, 큰 거를. 네네.
그때는 이제 다른 경쟁사와 입찰 경쟁을 하게 되는 방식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팔란티어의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일단 작동된다는 것을 눈앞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예, 한번 해볼만 하겠다라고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문제가 진짜 해결이 된다는 거니까.
왜 이 부트캠프라는 짧은 기간 안에 실제로 작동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거는 모 대기업에서 실제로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사용을 해본 그 경험담을 이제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한 20억 정도를 들여서 그 시스템을 도입을 했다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런데 아무도 사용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아, 네네.
<laughs> 이런 일들이 실제 현업계에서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시스템을 도입하기까지 이 결정권자들에게 굉장히 큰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시스템을 도입하는데 처음에 하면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팔란티어를 사용하는 기업들이 사용하지 않은 기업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경쟁적인 우위를 가질 수 있게 되는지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음. 아, 네네.
네.
일단은 두 가지 정도 측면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생각을 좀 잠깐 정리를 해볼게요.
네.
두 가지 측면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문제를 디지털 트윈으로 구현한다고 했죠. 그 얘기는 이 문제와 관련된 전반적인 로직이 구축이 된다는 의미이고, 문제를 계속 구축해 감으로 인해서 그 기업의 전반적인 로직이 구축이 되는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언어 인공지능이 이 비즈니스 로직을 읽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LLM이.
네, 맞습니다.
아, 여기서 AI가 나오는군요.
LLM이. 네, 맞습니다.
네. 이게 그 온톨로지라는 개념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20년 전부터 있었던 개념이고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여기서 AI가 나와버리는구나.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정말 물 만난 고기처럼 이게 <laughs> 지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디지털 트윈이 구현된 만큼 AI가 기업의 내부 의사결정에 깊숙이 관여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 문제를 아는 사람일수록, 자기 문제를 아는 기업일수록, 그러니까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이 와도 안 돼.
아, 그쵸. 예, 그쵸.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자기 문제를 모르면 좋은 선생님이 와도, 근데 자기 문제를 잘 정리를 해놓은 애들일수록 온톨로지라는 방법을 통해서 그런 애들일수록 AI가 왔을 때 너무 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네요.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로직이 구축이 안 돼 있는 경우에 AI가 적용되면은 이때는 굉장히 지엽적인 문제들만 해결하게 되는 거죠.
아하. 아하.
그냥 개개인의 보조 업무를 도와주는, 개개인의 역량 정도는 강화시켜주는데 이 기업의 진짜 내부 의사결정에는 관여하지 못하는 거죠.
아. 아.
그런데 로직이 구축이 되어 있다면은 사람이 하는 상당수의 업무를 대체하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이거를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네.
이것도 실제 팔란티어에서 보여준 영상인데 거래 업체에서 발주량을 늘린다는 메일을 보낸 거예요. 그러면 로직이 구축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 메일을 내용을 요약해줘. 여기서 끝나는 거죠. 그런데 구축이 되어 있다면 언어 인공지능이 이 메일 내용을 확인하고 내용을 보니까 이 제품을 늘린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럼 이 제품과 관련되어 있는 공장을 먼저 찾아요. 1번 공장이 나와요. 그래서 1번 공장이 이 발주량을 더 늘릴 수 있는 capa가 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아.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 공장이 있는지를 또 찾아요. 세 개가 나오는데 이 중에서 2번 공장이 생산 단가가 제일 낮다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2번 공장에서 이만큼을 생산하기 위해서 얼마나 자재가 더 필요한지를 계산하게 되는 거죠. 이 내용을 관리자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메일이 왔는데 이 주문을 맞추려면은 1번 공장은 안 될 것 같고 세 개가 대체 대안으로 나오는데 그중에서 2번이 단가가 제일 낮아. 여기서 생산을 하려면 이만큼 자재가 필요한데 너 이거 진행할래? 여기까지 오는 거죠.
문제가 정의가 돼 있으니까 AI가 여기까지 깊숙이 들어와 버리는구나.
네. 네. 그럼 최종 결정권자는 할게만 하면 끝나는 겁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거 있으니까 의사결정하기가 너무 편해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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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생산성이 완전히 이제 효율성이 극대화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의 영역에서는 의사는 진료에만 집중을 했었고 이 돈을 받는 영역은 회사 병원 안에 있는 다른 부서에서 보험사로 청구하는 과정, 그러니까 진료의 영역과 행정 업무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던 거죠.
진료의 영역과 행정의 영역.
예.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 이 분리된 것을 AI가 합쳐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합쳐주는.
그래서 의사가 진료를 내릴 때 굉장히 애매한 순간들이 있거든요. 이 치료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럼 괜히 하면 또 이제 과잉 진료라고 뭐라고 하고.
네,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의사들도 사실 굉장히 고민이거든요.
아하.
그럼 이때 이 비즈니스적인 로직을 AI가 통해서 알려주게 된다면 너 이 결정을 할 때는 이만큼의 비용 절감이 생겨.
아.
이렇게 진행을 알려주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로직이 완전히 통합이 되겠죠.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내가 단순하게 이 환자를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이 행동을, 이 판단을 했을 때 이제 병원 전체적으로 어떤 재무적인 영향을 주는지까지 판단한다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아, 그게 이제 고려하게 되면 좀 더 좋은, 그러니까 개인의 입장이 아니고 전체의 입장에서 좀 더 좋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되는구나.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팔란티어의 시스템을 활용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측면.
네.
두 번째 측면도 되게 중요한데요. 이거는 팔란티어 개발자분이 하신 이야기예요.
네.
인간이 하는 업무의 상당수를 AI가 대체함으로 인해서 생산성이 극대화되는 측면도 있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반복적인 노동을 하다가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실수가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AI가 그 일을 대체해 줌으로 인해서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FSD인 것 같아요. AI가 인간 대신 운전함으로 인해서 인간이 더 고차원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것과 동시에 사고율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잖아요.
아.
인간보다 지금 훨씬 더 낫죠. 그러니까 이걸 기업의 측면에서 얘기한다면 기업 안에서 이루어지는 단순 반복 노동의 일들을 AI가 대체함으로 인해서 인간의 실수를 예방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치명적인 상황으로까지 가는 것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명적인 실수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AI가 깊게 관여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군요.
네.
LLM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실수를 예방한다는 측면에서 이게 결국은 이제 팔란티어를 사용하는 기업들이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측면이네요.
네. 네. 결국 기업의 생존율을 결정짓는 주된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빅데이터 닥터님과 함께 그 팔란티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아니야, 팔란티어 얘기야? 아니면 철학 얘기야? 아니면 무슨 얘기야? 뭐 경영학 얘기야?
네.
뭐야?
네.
<laughs> 이게 사실은 이제 의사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깊은 이야기를 하게 된다는 게 되게 놀랍기도 하고, 이 회사, 이 팔란티어라는 회사를 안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본 영상 중에 인상적이었던 게 패러다임과 관련된 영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흑백 요리사 비유도 좀 들어주셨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laughs>
이제 패러다임이라는 것이 바뀐다라는 것이 기존에 이제 그 우리가 알고 있던 것들이 완전히 그냥 뒤바뀌는 걸 얘기한다고 하시고 설명해 주셨던 게 우리가 천동설을 믿고 있다가 지동설을 믿게 되는 것과 같은 그런 완벽한 그런 변화 이런 걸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이제 우리가 보면은 자동차를 비유를 들어주셨는데 그때도 자동차는 더 잘 만들어 그러면은 더 잘 만들려면은 얘는 네가 만들어 얘는 네가 만들어 그래서 이거를 더 잘하게끔 그 회사들이 각자 다 뿔뿔이 흩어져서 열심히 하면 그 모듈에서 이제 강화돼 가지고 그 시스템이 더 강화되는 쪽으로 가다가 근데 이게 그냥 뒤집어져 버리면 그러니까 만약에 내연기관에서 전기차처럼 그런 뒤집어지는 것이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면서 그런 거를 하는데 팔란티어가 진짜 적절한 회사다. 이런 얘기도 좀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보면은 패러다임이 바뀐다라는 것은 전반적인 체계가 완전히 뒤바뀐다는 거죠.
네.
예.
체계가, 네.
기업의 전반적인 모습이 바뀌게 되는 건데 새로운 기술이 나타날 때마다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면 그때 바로 기업의 모습이 바뀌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모듈성이 짙어지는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모듈성이 지체되는.
그래서 보여줬던 장면 중에 회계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가 있는데 그 모습이 70년 전이랑 그러니까 1900년대 초반이랑 1900년대 70년도랑 바뀐 게 없어요.
네. 네.
장비는 좋아졌는데 그 모습 그대로 가는 거죠. 그러다가 데스크탑 컴퓨터가 한번 나오게 됨으로 인해서 회계 업무를 보는 상당수의 사람들이 대체가 된 거죠.
어허. 아.
그래서 한 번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네, 데스크탑 컴퓨터가 첫 번째 그 모습을 한번 바꾼 거죠.
컴퓨터가 나오고 나서.
그 뒤로도 이제 다양한 형태의 컴퓨터들이 나오게 됐죠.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터가 나오게 됐고 그게 사스죠.
네네네. 그쵸.
그런데 그 이후부터 현재 AI가 나오기까지 모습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PC가 나온 이후로, 그러니까 그때 PC가 나온 이후로 뒤집어졌는데, AI가 지금 나오기, 지금까지도 그냥 그 모습이 더 강화되는 거지, 그냥 뒤집어진 건 아니다라는 거죠.
네, 맞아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로직이 구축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지엽적인 문제들만 AI가 해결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개개인의 역량만 올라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현재까지는 이 수준인데 팔란티어가 이 기업을 디지털 트윈으로 바꿈으로 인해서 AI는 의사결정 내부 깊숙이까지 관여하게 되는 거고, 아까 그 공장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아. 더 깊숙이 들어가니까. 맞아요.
이렇게까지 관여하게 되면은 인간이 하는 업무의 상당수를 대체하게 되는 거죠.
아.
그때 기업의 모습은 바뀔 수밖에 없겠죠. 아까 그렇게 할래?
그러니까 이제 사실,
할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더 일을 잘하게 만들어주는 AI로는 사람을 대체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코파일럿이 우리 사람들이 사용하면은 생산성이 높아지긴 하나 그 사람이 필요 없어지는 건 아닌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완전히 대체한다라는 건 뒤집어지는 정도의 어떤 변혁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반대로 그 기업에 대한 잘 이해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온톨로지 팔란티어의 역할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앞으로의 팔란티어의 행보는 이제 시작인 건가요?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팔란티어의 그 상업부 쪽 총괄 책임자 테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업.
이분이 작년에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자신들이 구현하고자 하는 시스템이 아직 1%밖에 만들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이 내용이 이렇게, 예.
1%, 1%. 아, 그럼 100배는 성장할 수 있다는 거네요?
자기들이 아직 거기까지밖에 구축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숫자적인 측면으로만 본다면 아직 팔란티어의 고객사 수가 600개가 채 안 되거든요.
<laughs> 아하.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미국 증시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 수를 확인해 보니까 6,000개가 넘더라고요. <laughs> 그 증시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만.
네네.
그러니까 기업 수적인 관점에서만 봐도 완전히 초기 단계이고, 그리고 국가를 상대로도 사업을 하는데 팔란티어의 기본 이념이 일단은 미국과 우호적인 관계에 있는 나라들하고만 서비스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기로는 미국과 적대적이지 않은 관계에 있는 나라들 숫자를 세어보니까 100개가 좀 넘더라고요.
아,
<laughs> 지금 아주 극소수의 국가에서만 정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숫자적인 측면만을 봐도 아직은 초기라고 보이고, 그리고 이건 좀 다른 관점인데 팔란티어는 애초부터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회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포커스가 고객의 수에 있는 게 아니라 문제 자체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실제로 팔란티어의 매출도 고객사의 그 구독료 모델이거든요. 근데 이 구독료를 결정짓는 주된 요인 중에 하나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된 데이터 양이에요.
네.
문제가 크면 클수록 매출이 올라가는 규모인 거죠.
네. 아.
그래서 미국 정부 하나로부터 나오는 매출이 미국 상업부 전체 매출보다 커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예를 들어도 처음에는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사용된 프로그램이 지금은 전쟁 때문에 이제 무너졌던 국가를 다시 재건하고 있잖아요.
네.
국가 하나를 재건하는 수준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바뀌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 경우만 본다면은 고객사가 우크라이나 하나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문제가 엄청나게 커지게 됐으니까.
그러네요.
그런데 이 세상에 존재하는 문제는 무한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알렉스 카프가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팔란티어가 가고자 하는 시장의 크기는 무한하다.
무한하다.
<laughs> 네.
우리가 흔히 이제 TAM이라고 해서 Total Addressable Market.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뭐 그래 테슬라 좋아. 그럼 전기차 하면 얼마나 커질 수 있어? 이런 건 이제 계산하는데 이제 팔란티어는 꿈이 진짜 크네요.
네.
세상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거니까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서 그 문제는 끝없이 많지 뭐 계속되는 거죠.
<laughs> 네.
인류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죠.
네, 맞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문제의 크기로 정해버리니까 TAM이 무한대가 돼버리는 거네요.
네.
네.
근데 실제로 고객사를 봐도 너무나 다양해요. 그러니까 뭐 정부도 있고 중공업, 조선업, 제조업, 뭐 IT, 금융 쪽도 있고요.
그쵸. 맞아요.
그 페라리하고도 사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동차에서 경주를 1등 할 수 있도록 최적화를 도와주는 시스템도 구축하고 있고, 사회 범죄 문제에도 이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악재들이 팔란티어의 사업 모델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질수록, 갈등이 커질수록 <laughs> 그래서 팔란티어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팔란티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아마 빅데이터 닥터님께서도 이제 실제로 투자도 하고 계시겠지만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모시게 된 거는 뭐 주식 전문가로서 주가를 예측해 주세요. 어떻게 될 겁니까? 이렇게 PER은 얼마고 뭐 valuation 이런 걸 여쭤보려고 한 게 아니고 진짜 팔란티어가 하고 있는 일이 도대체 뭔지 이거가 너무 궁금해서 이제 소개를 해 주셨는데 그래도 오셨으니까 팔란티어의 진정한 가치를 이제 오늘 이야기를 토대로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네. 한 두 가지 측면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첫 번째는 결국 AI 시대잖아요. 그래서 AI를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느냐가 주된 포인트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전에 기업이 얼마나 디지털 트윈이 잘 구현되어 있느냐, 이게 먼저 사전에 깔려 있어야 되고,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은 결국 AI를 잘 활용하기 위한 인프라의 가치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포스트 엔비디아 얘기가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AI를 위한 인프라다. 첫 번째.
왜냐면 이게 깔려 있어야 AI가 들어가서 할 일이 있으니까.
그쵸. 네네네.
아, AI 인프라라는 게 너무 와닿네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이걸 깔아놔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리고 시간이 걸리잖아, 또 이게.
그렇죠. 두 번째 측면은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효성님께서 유튜브 채널에서 자신의 생각을 강연으로 표현하는 컨텐츠들도 만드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그 주제들을 준비하고 정리하고 발표하는 과정에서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를 깨닫는 시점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근본적으로는 인간의 지식 체계가 불완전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뇌피셜도 들어가 있고 오류도 들어가 있고 논리도 엉성하고 이것을 결국 눈 밖으로 표현해내는 과정에서 그걸 알게 되는 건데 이 기업이라는 조직은 그 불완전한 지식 체계가 엄청나게 모여있는 집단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디지털 트윈은 관리자가 파악하고 있는 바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 과정에서 수많은 거짓들이 다 걸러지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거짓들이 완벽하게 걸러졌을 때 진정으로 AI하고 융합될 수 있는 거고, 이런 측면으로 본다면 왜 우리가 미래에는 AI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기업만 살아남는다고 하잖아요. 그 말의 본뜻이 가짜가 아니라 진짜를 하고 있는 기업만 살아남는다라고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디지털 트윈의 가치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맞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뭐 다시 돌아오다 보니까 이제 나를 아는 것, 나를 아는 기업, 문제를 직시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런 기업이면 AI가 들어가서 할 일이 진짜 많다는 얘기가 돼서 다 연결되는 이야기라는 생각이 좀 마지막에 드네요. 자, 오늘 그 빅데이터 닥터님과 함께 팔란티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정말 <laughs> 긴장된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게 잘 들었고요.
네.
좀 계획하시는 게 좀 있다고 하셔서, 네.
예, 한 달 정도 후에 이제 책이 나올 예정인데 책은 건강서적인데 이제 기존에 볼 수 없는 책이에요.
아, 네네. 어떤 책이에요?
팔란티어가 건강에 접목이 됐거든요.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팔란티어가 문제를 해결하고 접근하는 방식으로 건강을 해결하는 책입니다.
아,
근데 이전에 그런 뭐가 몸에 좋다, 뭐가 몸에 나쁘다 이런 정보성의 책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건강을 생각했을 때 떠올리는 기존의 통념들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이걸 팔란티어 방식으로 다 깨부수는 책이에요.
와, 와, 너무 흥미진진하네요.
<laughs> 예, 그래서 아마 좀 되게 색다른 건강 서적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예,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의사 선생님이기 때문에, 그리고 팔란티어의 그에 대해서 엄청나게 깊이 파셨던 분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책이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세상에 없는 그런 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색다른 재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책이 나오면 한 번 더 오셔서 내용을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빅데이터 닥터님과 함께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봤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